스윙하다가 삐끗거리는 골퍼라면 보세요. 현대 스윙의 창시자, 전설적인 골퍼 벤 호건이 말했습니다. 스윙의 70%는 그립감이 차지한다. 완벽한 스윙을 위해 100% 천연 양피 골프장갑에 단돈 6,000원만 투자해보세요. 골퍼 2,200여 명이 극찬하고 재구매율이 천장을 뚫은 오늘의 주인공은 리카타 프리미엄 올양피 골프장갑입니다. 클럽과의 완벽한 밀착과 미끄러짐 없이 꽉 붙드는 접지력으로 착용 즉시 감동을 불러일으키는 이 골프장갑의 비결은 일반 양피가 아닌 천연 양피를 아낌없이 사용했다는 점이죠. 프리미엄 소재로 내 손 같은 자연스러움과 최상의 피팅감은 물론 손등과 손바닥 전체의 에어 홀로 18홀 내내 쾌적한 착용이 가능합니다. 손가락 관절 등 자주 움직이는 부위에는 라이크라 소재로 유연한 활동성을 제공하고 넓고 강력한 벨크로로 내 손에 꼭 맞는 핏 조절이 가능하죠. 사이즈 폭이 넓어 골퍼 누구나 사용할 수 있으며 남성용 블랙과 여성용 핑크로 커플 골프장갑도 가능합니다. 쫀득하고 편한 골프장갑으로 헛돌던 스윙을 완벽하게 교정해보세요.